할렐루야.
아멘.
해빌리지 살렘교회 김동문 목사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우리 이정자 원장님과 함께 암 환우를 위한 찬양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방송을 위해서 또 협찬해 주신 곳이 있습니다. 커피는 브릿지 커피 맛 끝내줍니다.
음, 맞습니다.
네, 제가 음, 맹세기도 음악치료사로서 어, 제가 실패했었던 경험이 바로 암 환우를 위한 뮤직 테라피를 할 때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다. 음, 프로그램 진행하는 중에 그 환우님께서 많이 우셨습니다. 제가 울린 거죠. 그런데 그 다음부터 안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할 때 자기의 못난 모습이 노출된 것 때문에 안 나오신 것 같아요. 우리 암 환우분들은 여러 가지 많은 감정의 변화를 겪게 되어지는데요. 우리 이정자 원장님인들 오죽했겠습니까? 이제 나와의 감정적인 싸움 다 이겨내시고 이제 덤덤하게 스스로 나는 암 환자요, 이젤리나 졸리요라고 말을 하면서 또 전국의 암 환우들을 위해서 투쟁의 선봉에 서주시는 이런 원더우먼 같은 암 환우이십니다. 오늘 우리 이정자 원장님과 함께 달리다굼이라는 찬양을 드릴 텐데요. 이 찬양은 제가 어린 시절 방황하고 그래서 또 사고를 쳐서 교도소에 수감되었을 때 이 찬양을 처음 배웠고 많이 울었던 찬송입니다. 찬양입니다. 이정자 원장이 오늘 갑자기 이 찬양을 부르시니까 그때 생각이 나면서 달리다굼 하던 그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은데요. 우리 이정자 원장님은 왜 이 찬양을 좋아하게 되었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원장님, 왜 이 찬양을 좋아하게 됐어요?
아, 저는 이 노래를 이십 대 후반에 제가 접하게 됐는데요. 그때는 소녀와 같은 그런 마음으로 이 찬양이 너무 좋아서, 좋아서 사모하게 되었었고요. 근데 새삼스럽게 이제 요즘 이 달리다굼 노래 가사가 저한테 와 닿는 거는 제가 이천십칠 년도 항암 수술하고 유방암 수술하고 작년에 또 유방암 수술을 하고 또 십칠 년도 항암과 작년에 항암이 저한테는 최악의 어떤 견디기 힘든 그런 과정이었었는데, 요즘 들어서 제가 굉장히 어떤 우울증 비슷하게 이제 겪고 있고, 누구와 조금만 서운하게 얘기를 해도 상처를 받고 자꾸 삐지게 되고 저에게 없는 모습이 자꾸 나오기 시작해서 이거 뭔가를 대책을 좀 세워야 되겠다 싶어서 지난주서부터 이제 찬양을 제가 이제 원해서 찬양을 하게 됐는데, 아, 이 달리다굼 가사를 보면 일어나 걸으라는 가사가 있어요. 제가 다시 일어나야 될 때가 지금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예, 이제 좀 일어나기 위해서 뭔가 마음의 준비를 좀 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곡을 다시 그 이십 대 때 소녀와 같은 마음이라면 지금은 좀 성숙한 크리스찬인으로서 좀 더, 어, 나 아닌, 나도 물론 바로 서야 되겠지만 주변의 암 환자들이 너무나 억울하고 분하고 막 그 슬픔에 젖어 있는 환자들이 수천 명이 있습니다.
아멘.
저희 우리나라에 이백십만 명이라고 하는데요. 그들을 위하여 저부터 일어나야 그분들도 일어날 힘이 생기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이 곡을 저는 선곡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저는 무척 신체가 건강한 사람입니다. 물론 건강도 꾸준히 관리하기도 하고 그러지만 우리 원장님을 이제 보면서 저도 한번 마음을 더 다지게 되어지고 서로 그렇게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보듬고 가는 게 인생이지 지지리 뽑고 싸우고 갈라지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달리다굼, 저는 나발을 불고 우리 원장님은 노래를 부르실 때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 부르시면 좋겠어요.
아멘.
같이 한번 할까요?
아멘. 캄캄한 인생길 홀로 걸어가다 지치고 고나하여 내 영혼 깊은 잠이 들었었네. 어두운 죄악의 길을 걸어가다 상하고 찢기어 내 영혼 깊은 잠이 들었었네.
내 영혼 어둠 속에 방황할 때 어디선가 들려오는 주님 음성, 깨어라 일어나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죄악에 잠자던 영혼아, 달리다굼 깨어라 일어나 걸으라. 어둠은 물러가고 새날이 다가오네. 주님 오실 날 머지않았네. 어둠 속에 잠자던 영혼 일어나라 일어나 걸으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주님을 떠나서 세상을 향해 맘대로 고집하며 내 영혼 먼 곳으로 나갔었네. 인생의 어려움 절망 가운데 눈물과 한숨과 내 영혼 슬픔 속에 잠이 드네. 주님을 떠나서 방황할 때 어디선가 들려오는 주님 음성, 일어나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죄악이 잠자던 영혼아 달리다굼 깨어라 일어나 걸으라 어둠은 물러가고 새날이 다가오네. 주님 오실 날 멀지 않았네. 어둠 속에 잠자던 영혼 일어나라 일어나 걸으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원장님, 어, 암 환우분들이 그 가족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무슨 말일 것 같아요?
아, 가족들한테 그 가족들이 가장 몰라요.
음,
어, 옆에 어, 대한민국에 등록된 중증 환자가 옆에 있다라는 사실을 가족이 모릅니다.
음,
근데 가족이 모르는 것도 모르는 거지만 어떻게 그 환자를 케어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음,
그래서 그들은 그들대로 괴롭고 환자는 환자대로 괴롭고 또 그들은 그들대로 상처를 받고 환자는 환자대로 상처를 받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암환우들을 케어하는 그런 시스템이나 교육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해보게 돼요.
음, 음, 음,
가장 상처를 많이 받는 게 가족들한테 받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암 환자들은, 저 같은 경우는 쉰여섯 살까지는 진짜 암만 보고 살았거든요. 열심히 살았어요. 어, 자녀들이 그건 알아요.
근데 제가 이제 딱 암이 걸려서 모든 일을 내려놓고 이 체력이 안 받쳐주고 정신도 안 받쳐주고 하니 이제 이제는 제가 위로를 받고 싶은데 아, 가족들이 그거 위로하는 법을 몰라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어, 오십육 년을 헛살은 건가?
음.
내가 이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내 인생을 바쳤던 게 잘못된 건가? 그럼 나는 누구한테 위로를 받지?
음.
그 윤복희 씨 그 노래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좀 이따 한번 부를까요?
그래 볼까요? 네. 그 나는 누구한테 위로를 받지? 막 이 그 가사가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은데 막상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상담해주고 위로해주고 권면해주고 사랑하면서 품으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아, 막상 저한테는 그 누군가가 그래서 아, 오직 주님만 바라보아라, 이게 저한테는 답인 것 같아서 요즘 찬양을 찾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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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쩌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방금 우리 이정자 원장님이 하신 말씀을 들으신 분들, 또 그 가족들, 또 같은 또 암 환우들, 아마 가슴에 좀 울림이 있었지 않을까 제 생각이 되어져요. 가족이 물론 우리 이정자 원장님 가족 때문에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거겠죠. 한편 마음 한구석에 가족이 나를 몰라준다라는 이 말씀이 정말 가슴에 묵직하게 와닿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정자 원장님이 암 환자면 가족들도 같이 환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암 환우의 치료는 그 암 환자뿐만 아니라 가족의 힐링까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 제 생각이고, 그래서 앞으로 이 시간은 우리 자신을 한탄하는 시간도 아니고 또 동정을 바라는 시간도 아니고 그냥 함께 살아가는 모습, 기왕 살 바엔 서로 보듬고 살아가는 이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음, 맞습니다.
혹시 또 저희와 같은 시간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염려 말고 오세요. 예, 맛있는 브릿지 카페도 드릴 거고요. 또 말복도 되어 드릴게요. 으라차차!
화이팅!
화이팅!